좀 드려볼게요.
예.
저희가 앞선 뉴스특보 시간에 홍가혜 씨라는 여성 민간 잠수부와 단독으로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예. 예.
한 삼사십 분 전에요. 그런데 그 홍가혜 씨가 무슨 말을 했냐면요. 지금 민관 합동으로 수색 작업을 하고 있다고 언론은 얘기하지만 현장에서는 전혀 다르다. 관에서는 민간 잠수부들에게 장비를 전혀 제공하고 있지 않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책임자가 나와서, 즉 정부 책임자가 나와서 앞으로 어떻게 수색을 할지 정확하게 브리핑을 해야 할 것이다 하면서 조금 전에, 직전에 일단 현장으로 홍가혜 씨는 서약서를 쓰고, 잠수 서약서를 쓰고 현장으로 떠났다는 게 일단 저희가 취재한 반대, 앞서 홍가혜 씨가 말한 게 잠수부들에게, 민간 잠수부들에게 장비를 전혀 제공하고 있지 않다, 이런 말이 나왔거든요.
네.
어떻습니까? 사실관계를 지금 확인할 수 있을까요? 지금 어떻습니까?
그 제가 뭐 그 현장에도 없었고 그 현장에 그, 그 잠수사의 운영 그 지휘체계 과연 어떤 사람을 잠수시키고 어떤 사람을 대기시키고 이런 구분이 있는지 아니면 그냥 아무도 희망을 하면 너 들어가라 가서 일해라 뭐 그런 체제인지 이건 아직 모르겠어요.
네네. 네. 네.
그러니까
혹시 크고 작은 구조 작업에 많이 참여하셨을 텐데 현장에서 물론 복잡하겠지만 일사불란하게 지휘체계가 서는 경우가 많습니까?
예.
아니면 대부분 잘 안 됩니까?
근데 이제 이번 이런 경우에는 저도 처음 그 접하는 거고 사실 저런 구조에 여태까지 해본 경험에서 저런 지금 막 우왕좌왕 진짜 잠수사가 오백 명 뭐 전국 뭐, 뭐 잠수사도 뭐 집합해라 이런 식으로 저렇게 구조를 해본 게 처음입니다.
네네. 네. 네. 네.
우린 그럼 예.
그러면 지금 보시기에 저 모습도 정부가 지금 우왕좌왕한다는 모습으로 볼 수 있다는 말씀인가요?
아, 당연하죠. 원래 이제 그러면 제가 이제 생각하기엔 그 정부에서 그런 사람이 필요로 하면 이런 작업을 많이 해본 전국 잠수사 여러분, 우리 지금 이런 어려운 처지에 있으니까 잠수사가 부족하니까 좀 그런 분 경험 있고 한 분은 와 주십시오 해서 와서 거기에 정, 그 책임자가 잠수에 잘 아는 전문가가 우선 말을 해보면 대담을 해보면 그 사람의 경력, 능력을 어느 정도 짐작이 갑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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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사람을 분류를 해서 뭐 잠수사의 등급을 분류하는 것보다는 A, B로 쉽게 해서 등분해서 그 팀을 만들어서 그 사람들이 체계적으로 그 잠수를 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해줘야죠.
네. 네.
근데 지금은 그런 체제가 안 되고 있는 것 같고 군은 군대로 빨리 뭐 어떤 걸 하려고 그럴 거고 해경은 해경대로 하고 지금 서로의 그 지휘체제도 없이 그 뭐 제가 현장도 안 가보고 지금 뉴스만 접하면서 이렇게 성급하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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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런데요. 자, 그런데요.
더 충격적인 얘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홍가혜 씨 입을 통해 나온 얘기이기 때문에 이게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앞으로 취재진을 통해서 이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게 언론의 책무겠지만 앞선 뉴스특보 시간에 홍가혜 씨가, 민간 잠수부 홍가혜 씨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요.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심지어 현장에 있는 정부 사람들이 민간 잠수부한테 어차피 힘들다, 구조작업 참여가 힘들다, 시간만 때우다 가라, 이런 얘기까지 했다고 인터뷰를 통해 증언을 했습니다. 물론 정부 관계자와 크로스, 자, 대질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체크를 해봐야겠지만 이게 만약 사실이라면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는, 자, 우리 공 교수님.
어, 지금 현재 그 기상 상태나 그 현재 해, 해, 해상 상태가 사실은 그 잠수 경험이나 기술만으로는 안 되고 특수 장비가 필요합니다.
네.
심해, 심해 잠수를 위한 그런 거라든지 또 다른 장비들도.
특수장비요? 뭐 감압장치라든지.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민간이 가지고 있는 그런 장비로서는 사실은 들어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정부 측 입장에서 볼 때는 또 다른 어떤 사고를 일으키기보다는 훈련돼 있는 해군이나 해경의 특수부대들이 들어가는 게 훨씬 효율적이다라고 판단했을 거고, 차후에 민간의 전문 잠수부가 필요하다면 상호 협의에 의해서 같이 참여하는 것이 바람직한 일이 아닌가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이 교수님. 예. 홍가혜 씨, 민간 잠수부 홍가혜 씨 말이 맞는지 틀리는지 지금으로서는 단정하기 힘듭니다. 하지만 그렇다면 홍가혜 씨 진술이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지금이라도 정부 측 관계자가 언론 인터뷰, 언론 인터뷰, 특히 엠비엔과 인터뷰에 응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당연하죠. 왜냐하면 사실은 그 일은 아주 저 굉장히 이제 어려운 상황 아닙니까? 그다음 굉장히 복잡하고 이렇게 얽히고 설킨 이런 상황 속에서는 말 한마디가요.
네. 네.
말 한마디가 국민의 감정을 들끓게도 하고 또 가라앉기도 하고 말이죠. 달래주기도 하는데 그래서 이제 말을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것이 정말 오해로, 그러니까 그 홍 선생이 말을 또 상대방 자기 감정대로 듣기, 들었기 때문에 상대방 말을 또 곡해했을 수도 있지만은 바로 그렇, 그렇기 때문에라도 더더욱 그 정부 당국에서는 엠비엔에 와서 그렇게 했으니까 엠비엔에서 우리는 이런 뜻으로 이야기했다, 이거를 이야기해야 되고, 제가 이제 걱, 저, 더 걱정스러운 것은 정부가 바로 이러한 사태에 대해서 이제까지 그 해경이나 이런 데서 전혀 이런 데 대해서 매뉴얼이나 이런 게 안 갖춰주고 훈련이 안 돼 있는 게 아닌가, 예, 이런 생각이 당황하는데 정부까지 같이 당황해버리면 그럼 누가 이, 이 문제를 제대로 처리를 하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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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정부도 보면 뭐 해경은 해경대로, 해군은 해군대로 말이죠. 정부는 또 청와대는 청와대대로 이렇게 전부 각각이 이야기하고 음. 대응도 각각이 하고 이렇게 되니까 현장에서는 체계 있고 질서 있는 그런 구조 작업이 뭐 안 이루어지는 것 같고, 우리 국민이 볼 때 그렇습니다.
네.
거기서 고생하시는 분 정말 고생을 얼마나 하겠습니까? 그렇죠. 그 악천후 속에서 그분들도 구조에 나선 분들도 목숨을 내놓고 하는 것 아닙니까?
네.
그, 그런 것이 제대로 국민들의 눈에 안 들어오는 것은 바로 그런 식의 말 한마디가 국민들 감정을 글, 어, 저, 이 뭐 붕괴시키기도 하고 이래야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김영준 앵커 말씀하신 대로 정부가 이런 면에서 즉각 즉각 그때그때 이런 이 문제는 이렇다는 것을 분명히 좀 설명부터 해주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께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만 지금 한 사람의 구조 손길이라도 아쉬운 이 상황에서 제가 불필요한 분란을 만들기 위한 게 아닙니다. 하지만 홍가혜 씨, 홍가혜 씨의 발언이 사실이라면 지금이라도 잘못된 점을 바로잡아야 하기 때문에 제가 홍가혜 씨 발언을 소개해드렸고 이에 대해서 분명히 정부 측의 입장이, 분명한 입장이 나와야 한다는 게 저희 엠비엔의 생각입니다. 홍가혜 씨는 민간 잠수부들에게 정부 관계자가 어차피 구조작업 참여가 힘들다, 시간만 때우다 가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엠비엔과의 단독 인터뷰에서 증언을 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정부 관계자 분명히 입장을 밝혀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관련해서.